지난 이십삼 일 밤 첫 보도 이후 저와 해당 여성분을 둘러싼 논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숙한 처신으로 많은 분들께 큰 실망을 드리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만 현재 알려진 내용 중에는 사실과 다르거나 상당히 개인적인 영역도 포함되어 있어서 저는 물론이고 상대 여성분이 의도치 않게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더 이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 두 사람의 의논 끝에 이번 기자회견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고소했던 여성분은 제 전 여자친구였고 현재는 연인이 아니지만 지금은 좋은 사이로 좋은 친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을 불러온 영상은 사실 올해 초 서로 교제하던 시기에 상호 인지하에 장난삼아 촬영했던 짧은 영상으로 해당 영상은 바로 삭제했습니다. 물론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는 아니었고 다만 제가 바쁜 스케줄로 여성분에게 소홀해지는 과정에서 다툼이 생기기 시작하였고 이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여성분이 촬영 사실을 근거로 신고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 저는 이와 관련하여 경찰 조사를 받았고 저 역시 촬영 사실을 인정했기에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은 경찰 조사에 임해서 고소를 취하하면서 당시 촬영이 강제적으로 이루어지거나 자신의 의사에 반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밝혔습니다. 경찰 조사 이후 검찰 측도 이와 같은 내용을 확인하였고요. 여성분이 신속한 무혐의 처분을 청하는 탄원서를 수차례 제출해왔기에 사건은 두 사람의 일로 조용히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